장시간 노동에 따른 집배원들의 과로사가 잇따르는 가운데 오늘 아침 당진에서 사십 대 집배원이 자택 화장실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올해만 벌써 아홉 명째 희생인데 과로사 가능성을 제기한 우정노조는 예견된 인재이자 타살이라고 호소하고 총파업 강행 방침을 거듭 밝혔습니다. 이인범 기자입니다.
집배원 마흔아홉 살 강모 씨의 자리에 흰 국화송이가 놓였습니다. 강 씨는 오늘 아침 자택 화장실에서 숨진 상태로 발견됐습니다. 아침 일곱 시 반이면 어김없이 출근하던 강 씨가 연락이 닿지 않자 동료 집배원의 집을 찾아가 그의 주검을 발견했습니다.
아주 충실했던 직원입니다. 음. 일도 열심히 하고 직원들 간의 유대관계도 좋고.
강 씨의 책상 위에는 오늘 배달해야 할 집배 물량이 빼곡히 꽂혀 있습니다. 동료들은 강 씨가 대전의 가족들을 위해 주말 부부도 마다 않던 성실한 가장이었다며 석 달 전에 실시한 건강검진도 이상이 없었다고 전했습니다. 노조 측은 과로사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물량 대비 한 열세, 열 명이 지금 인원이 부족한 상태거든요. 하루에 어, 많게는 세 시간에서 네 시간까지 시간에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경찰은 부검을 통해 사인을 밝히기로 했고 우정사업본부는 노조와 공동으로 조사위원회를 꾸려 사고 경위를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집배원들의 과로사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지난달에는 충남 공주와 보령 우체국에서 집배원 두 명이 과로에 따른 심장마비로 숨지는 등 올 들어서만 아홉 명이 과로사했습니다. 집배원들의 과로사가 잇따르자 우정노조는 지난해 이천 명 증원 약속을 정부가 지키지 않았다며 다음 달 구일 총파업을 예고해 놓은 상태입니다. 티제이비 이인범입니다.